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알아가야 될 정보는 중급자 편입니다. 예, 디아블로를 어느 정도 하셨다 분들, 초보자에서 이제는 티를 좀 벗어나서 중급자분들, 중급자라고 하면은 그렇게 잘하는 분들이 아니고요. 중급자분들은 이제 초보자 티를 벗어나신 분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제 어느 시즌을 조금 하셨던 분들, 이제 캠페인 모드나 모험 모드나 시즌 여정 퀘스트를 해서 조금 더 템을 얻고 이런 것들 좀 해보셨던 분들을 중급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급자의 분들은 각 시즌을 공략하는 방법이 좀 틀려요. 초보자 시절 때에는 무언가 스킬이나 여러 가지의 조건들이나 그 다음에 디아블로3의 재밌거리들 여러 가지 이런 걸 배우셨다면 이제는 렙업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이제 처음 시작합니다 그러면 다시 거꾸로 돌아가요. 그래서 제 영상에 검색을 해서 초보자 편 이렇게만 검색하셔도 나오거든요. 그 영상을 보시는 게 더 유용합니다. 그래서 중급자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자, 중급자 분들은 이제 새로운 시작이 되면 도전 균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괴짱론을 통해서 만렙버스를 찍고, 또는 만렙버스가 이제 시간이 적절치 않아서 그 시간을 예전에 했으니까, 초보자 시절에 했으니까 점핑을 하기 위해서 3분에서 10분 내외로 만렙버스를 태워주는, 시즌 초반에 태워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버스를 받아서 만렙을 찍고, 그 다음에 시즌 여정은 해야 하니까 자기 혼자 시즌 여정 퀘스트를 통해서 세트 아이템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부가적인 아이템을 얻고, 그 다음에 이제 빌드를 완성을 하고 전설 보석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제 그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leveling하고 아이템 빨리 얻는 방법입니다. 그죠? 스피드 방법으로 1000레벨 빨리 도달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아이템 세팅하는 거, 그 다음에 원시 먹는 팁, 이런 중급자의 분들은 이런 게 최고 궁금한 사항이란 말이죠. 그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이제 시즌 여정을 통해서 아이템 세팅을 하고 세트를 얻고, 그래서 시즌과 대균열을 반복을 하면서 전설 보석과 계속해서 파밍을 하면서 세트 아이템 외에 부수적으로 먹어야 될, 그죠? 이런 핀토, 그 다음에 뭐 인걸, 그 다음에 또는 왕실, 또는 주 무력, 주 무기, 이렇게 하나의 등록도 해야 되고, 이런 세트를 먹었다면은 나머지 부수적인 이런 여러 가지의 주얼리와 이런 소모방어구와 무기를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일단은 무기편입니다. 무기를 빨리 졸업을 하려고 하면 초반에는 큐브런이 중요하죠. 큐브런 플러스 1균 대균열을 돈단 말이에요. 그러면 큐브런 플러스 1균 대균열을 돌다 보면 재료가 모아져요. 재료.
재료 활용법입니다. 이 재료가 모아지는데 초반에는 극히 초반에 여러분들이 재료를 많이 아껴야 일균 대균을 돌아서 죽숨을 아껴야 이 카나이함에 등록을 할 수 있는 이 무기를 먹을 수가 있어요. 또는 내가 끼고 있는 주력 무기를 좋은 템은 아니어도 일반적인 그냥 이 추가 옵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밑에 보조 속성의 오렌지 색깔이죠. 공격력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이런 그냥 좋지 않은 테두리가 검은색인 이런 아이템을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료를 최소화해서 자기 주력 무기, 주먹무기는 주먹무기, 도검이면 도검, 철퇴면 철퇴, 양손이면 양손, 대봉, 뭐 여러가지 그 아이템별로 캐릭터마다 다 틀리니까 마법봉, 뭐 부두술사 전용 무기 또 부두술사 전용으로 또 무기를 돌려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걸 꼭 기억하셔가지고 돌리는 거란 말이에요. 자, 초반에 재료 활용법은 극히 일균하고 대균하고 큐브를 돌면서 극히 초반에 모은 템으로 이런 부수적인 등록용만 씁니다. 그러다 쓰지 마세요. 그런 거를 먹었다면 쓰지 마세요. 그래서 파밍을 해서 계속 재료를 모아요. 기본적인 무기를 최고 빨리 졸업을 해야 되는데 이 무기의 맥댐이 높으면 높을수록 첫 타격력에 비례가 많이 하기 때문에 무기를 먹으려고 많이들 사호를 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무기를 빨리 먹는 졸업용은 재료예요. 큐브런 및 일균 저던 넣어서 재료를 얻어서 모아서 일주일 동안 한 방에 모아가지고 카나이함을 질리는 거예요. 카나이함의 큐브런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쪽을 사용하면 되지. 카나이함 이거 책자 있죠? 카나이함 이쪽, 여기 이쪽을 통해서 일반 이런 아이템을 넣고 돌리면 돼요. 이쪽은 전설 아이템 재료네요. 이 아이템 옵션을 바꾸는 거예요. 이 옵션을. 그래서 일주일 동안 이제 큐브런 같은 경우는 시즌 초반에는 무조건 한 달이건 두 달 동안은 무조건 내가 게임을 접속하면 큐브런부터 하는 거예요. 큐브런은 파티를 커뮤니티나 사이트를 통해서 얻으면 되고 찾으면 되고, 그리고 정 찾을 데가 없으면 공개방, 대기실에서 난이도 설정하고 공개방 설정해서 공개방 중에서도 차원의 균열, 일반 균열인지 대균열인지 그 다음에 모험 모드인지 그 모험 모드를 하시면 되거든요. 모험 모드 현상금 사냥 그걸로 하시면 되거든요. 선택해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티를 구해서 큐브런 하시든 혼자 하시든 그렇게 해서 큐브를 얻어서 일주일 동안 모아서 그렇게 무기를 졸업을 하고 나머지의 부수적인 고대 또는 원시 고대를 먹기 위해서 일단은 고대를 바꾸기 위해서 일단 방어구는 1균이나 대균열이나 피피파편이나 이 3대로 돌려서 먹어도 충분해요. 근데 이놈이 잘 안 나오는 것들이 있어. 예, 그러니까 큐브런을 해서 재료를 해서 일주일 동안 돌리는 거는 무기를 어느 정도의 고대나 원시급을 먹었다면은 그 다음은 주얼리 부분이에요. 주얼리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방어구에 해결이 안 되는 일반 아이템을 고대로 바꾸는 그런 거를 큐브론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첫째는 무기고, 둘째는 주얼리 부분, 그 다음에 방어구예요. 그래서 방어구는 큐브론을 모아서 일주일 동안 돌리기 전에 그 일주일 동안 하면서 PP파편이나 일균 재료 또는 대균열 아이템의 드랍으로 빨리 돌 수 있는 스피드 컷, 3분 컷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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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 돼요. 시즌을 시작할 때 세트를 받아서 부수적인 아이템 얻으면 대균열을 60단위, 65단위, 70단위고 빨리 돌 수 있는 단서를 돌아요. 그리고 레벨업을 같이 혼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돌아오는 19시즌은 야만용사 조합, 성전사 조합, 수도사 조합 또는 투검 또는 강령술사, 소환수 파티, 이렇게 파티풀을 빨리 할 수 있는 3분 컷 미만의 컷을 할 수 있는 레벨업 1000레벨까지 가속을 붙일 수 있는, 단 하루 만에 1000레벨을 찍을 수 있기도 합니다. 잠 안 자고 24시간. 그렇게 해서 레벨업을 뺑뺑이 돌면은 이 방어구가 자연스럽게 고대로 맞춰져요. 고대 또는 원시로. 예, 자연스럽게 맞춰져요. 그래서 큐브는 무기, 주얼리 부분, 그 다음에 방어구 해결이 안 된 거, 그 다음부터 방어구 해결이 안 된 걸 돌리면 돼요. 큐브로는. 그리고 나머지는 일균, 대균열 뺑뺑이 돌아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최고 빠른 게 PP파편이란 말이에요. 대균열을 빨리 돌다 보면 이 PP파편이 빨리 모아져서 그렇게 아이템을 빨리 up을 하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스피드 구간을 빨리 캐릭터들 조합, 야만이든 성전사든 수도든 다음 시즌 투검이든 강령술사 조합이든 파티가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파워업을 빨리 할 수 있어, 우리 중급자 여러분들은. 그래서 시즌 저정을 해서 6세트를 얻어서 일균 대균열 뺑뺑이 돌고 큐브론을 모아서 일주일 동안 모아서 큐브론을 지르고, 나머지 재료들은 방어구부터 해서 부가적인 이런 부수적인 하나에 등록해야 될 거를 조금씩 조금씩 먹어서 질리시면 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알았죠? 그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최고 빨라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템을 갖췄다면은 파티를 통해서 아니면 솔로를 통해서 칼대산 작업을 해야 되겠죠? 보석업, 전설업 보급을, 보석업을 해야 되는데 자기 주 보석업을 첫 번째로 빨리 해야 되겠죠? 언제 해요? 그쵸? 재료를 얻고 템 맞추는 그 동안에 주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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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력. 갇힌 자, 뭐 제2를 통해서는 제2, 뭐 아니면 뭐 증통 또는 고통, 강한 자, 신속, 뭐 축제자, 난해. 초반 캐릭터마다 쓰는 캐릭터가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전설 보석을 주력 쓰는 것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칼대산을 준비해야 할 그 전설 보석들이 부족할 거예요. 그러면 전설 보석들은 이 보관함에 20몇 가지 되잖아요. 이 보관함에 없다고 느껴지면은 자동 시스템이기 때문에 또 나와요. 대균열을 돌면 또 줘요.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바닥에 떨겨요. 이 하나를. 그리고 대균열을 돌아요. 그럼 맨 마지막 보스가 이 녀석이 보관함에 미리내가 없네? 그리고 또 줘요. 그럼 내가 그 보석을 또 먹을 거 아니야. 그럼 얘를 또 보석을 또 떨겨요. 미리내를. 미리내 보석을 또 떨겨요. 그러면 또 돌아요. 또 나와요. 또 떨겨요. 그러면 똑같은 보석을 쭈르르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보석을 가지고 칼대산을 하면 되는 거예요. 단 주의사항.
보석 중에서도 max가 있어요. Max. 보석업을 할 수 있는 어떤 거는 150, 어떤 거는 100, 어떤 거는 50 이게 있어요. 그 수치를 잘 봐야 돼요. 보석마다 그게 정해진 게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로 올려두면 50등급이 최대 나오죠? 이렇게 마우스로 올리면 100등급 그냥 써있어. 얘는 무한이야. 이렇게 최대 100, 얘는 100이 최고예요. 이제 구별하겠죠? 이렇게 그냥 등급이라고 써있으면 얘는 무제한이에요. 150까지. 그래서 바닥에다 떨게 할 것은 무제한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오키도키 하셨죠? 그렇게 해서 leveling 하면서 아이템 얻고 피피파편하고 일주일 동안 재료 모아서 재료 돌리고 해서 부수적으로 아이템 얻어서 계속 하는 도중에 대균열을 스피드팟을 계속 파티에서 솔프나 파티에서 돌다 보면 전설 보석을 계속 업그레이드 할 거 아니야, 주보석. 그 다음 그 외에 칼대산을 해야 될 거 보석을 계속 확보를 해서 그 보석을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최소 첫 칼대는 90에서 100을 합니다. 칼대산 하는 방법은 카나이한 10쪽이에요. 최상급 보석이 필요해요. 최상급. 시즌 초반에는 이 최상급 보석을 얻으려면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렇죠. 고블린 반지가 답이에요. 고블린 반지를 얻어서 카나이함에다 넣고 돌리면 그 안에 고블린 반지가, 저는 지금 고대 반지거든요. 일반하고 고대 반지를 넣었을 때 틀려요. 고대 이상의 수수께끼를 넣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고블린 안에 떼거지가 우르르 있어요. 통로에. 좋은 여사. 그렇게 해서 이 고블린 반지를 얻으면 사냥하면 나와요. 일반 균열에 대균열이 나오는데 이거로 파티를 어떻게 하느냐. 자기가 분명히 반지를 하다 보면 나와. 시즌 초반에는. 그럼 파티를 짜면 돼. 파티를 어떻게 짜냐면 초반에는 이게 귀해가지고 이게 고대면은 내가 하나 있죠. 파티원이 3명이 들어올 수 있죠. 그러면은 이 방을 모집해서 돌면 돼. 커뮤니티나 아니면 뭐 사이트를 통해서 고블린 한 바퀴 돌 사람들. 고블린 한 바퀴 고대로다가 일반은 일반으로 표시하면 되고 고대는 고대라고 표시하면 돼요. 고대는 좀 희귀니까. 그리고 초반에 이 고대를 돌면은 이 안에 고블린 떼거지가 있어서 개꿀이야. 봐봐요. 색깔이 검하면서 일반적인 그 대균열보다는 색깔이 검하면서 고블린 떼거지가 많아요. 이 통로에 되게 많아요. 봐봐요. 엄청 많죠? 그래서 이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 고블린 봐 이거. 재료가 많이 나와요. 일반보다는. 뭔 소린지 알죠? 웨헤 하하 호호 대박이죠? 히히 하하 호호.
하하하. 그래서 무언가의 고블린 반지가 나오면 커뮤니티에서 똑같이 갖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돌면 총 4바퀴를 돌 수 있는 거죠. 개꿀이죠. 개꿀인 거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고맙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아, 나는 유튜브 김설아님을 도와주면서 같이 돌아야 되겠다. 뭐 파티를 하냐. 저한테 오시면 돼요. <laughs> 개꿀이잖아. 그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고블린을 돌면 이렇게 보석을 줘요. 보석. 예, 그래서 고블린을 돌 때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파티를 모집을 할 때에 고블린을 돌아줄 주 딜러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고블린을 돌 때에 이렇게 보석을 많이 먹으려면 망가진 왕관을 카나이에다 넣어서 등록하면 돼요. 망가진 왕관은 보석을 한 개를 더 줘요. 자기 보석에 끼고 있는 보석을 줘요. 망가진 왕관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석을 떨구면 투구에 끼운 것과 똑같은 유형의 보석이 떨어져요. 이 망가진 왕관에 보석을 끼운, 내가 지금 에메랄드 끼고 있죠? 이 보석을 하나 더 준다는 소리예요. 오키도키 하셨죠? 그래서 고블린이 들어갈 때에는 초반에는 이 돈도 필요하고 이 보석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금은보화 세팅을 많이 해서 들어가요. 금은보화 세팅을 잘 모르는 분은 제 유튜브 채널에 금은보화 세팅 이렇게 세팅 검색하시면 나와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돼요, 본인은. 그리고 만약에 파티를 모집했으면은 자기 보석은 자기 고블린을 열 사람들은 주 딜러를 하면 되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렇게 그만 세팅이나 망가진 왕관 보석 세팅을 해 들어가면 되겠죠. 자기가 들어가고 또 자기 다른 사람이 돌 때는 자기도 세팅이나 무기고에 만약에 저장할 수가 있잖아요. 무기고 1, 2, 3, 4, 5 10가지 생겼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자기 세팅 뭐 여기다 종수도, 여기는 뭐 정의 세트, 여기는 뭐 1000, 여기는 울리아나 복장, 여기는 금은보화 세팅, 여기는 뭐 다른 거 뭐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다 저장을 해놓으면. 그래서 금은보화 세팅은 이렇게 양손을 사용하는 조합들이 캐릭터가 좋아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야만이나 이제 수도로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자기 순번일 때는 딜러로, 자기 순번이 아닐 때는 금은보화 세팅으로 들어가서 돈 먹고 보석 먹고 이렇게 늘리는 거예요. 왜? 칼대산을 하려고 하면 최상급 보석이 필요해요. 이 최상급 보석을 얻으려면 고블린을 굉장히 많이 돌아야 돼요. 또는 큐브런을 많이 돌면 사용하면 돼요. 오키도키 하셨죠? 이거 수도사 종수도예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상급 보석이 3개가 들어가고 일반적인 보석부터 온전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가 돼야지만 이 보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오키도키 하셨죠? 그리고 또 하나 팁! 주 보석은 봐봐요. 내 캐릭터의 주 칼대는 민첩이에요. 민첩은 이 녹색이에요. 온전 에메랄드예요.
그러면 다른 보석이 대개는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 온전이나 루비나 이 토파즈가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이 다이아몬드는 자주 쓰니까. 그럼 필요 없는 보석들은 어떻게 해요? 그렇죠. 돌려서 쓰면 되죠. 2막으로 갑니다. 2막으로 가봐. 2막. 2막 숨겨진 야영장에 가면은 이 꼬맹이가 있어요. 꼬맹. 이 꼬맹이한테 자파로 가면 이 정수를 살 수가 있어요. 내가 불필요한 보석을 갖고 와. 불필요한 보석을 가져와. 루비나 뭐 이 거시기 안 쓰는 보석들을 갖고 와. 하얀 보석 다이아몬드하고 에메랄드 빼고 갖고 와. 그런 다음에 내가 필요한 게 에메랄드가 필요하니까 에메랄드 정수를 사. 그 다음에 그 보석을 넣고 필요 없는 보석을 넣고 얘를 하나 넣고 돌려요. 카나이에다가. 필요 없는 보석 열댓 개 넣고 열댓 개도 20개도 상관이 없어. 그거는 200개 300개는 필요 없어. 상관없어. 어차피 바뀌는 거는 9개밖에 안 바뀌어. 어차피 많이 넣어도 9개야. 그러니까 이거 넣고 전설 보석 필요 없는 거 넣고 다 때려 넣어도 돼요. 어차피 9개니까. 그래서 돌려요. 그럼 보석이 쫑그르르 에메랄드로 바뀌어요. 그렇게 해서 안 쓰는 보석들은 전환해서 쓰면 돼. 이게 똑같아요. 재료도 똑같아. 재료가 7, 8, 9인가요? 네. 뺑뺑이를 많이 돌다 보면은 미지가 많아요. 미지. 이 미지가 많아요. 미지. 요 미지. 근데 뺑뺑이를 돌다 보면 이 미지가 많고 카나이함을 잘 이용해서 3쪽을 사용하다 보면 이 재활용이 적어요. 저도 보면 재활용이 적어요. 다른 건 많은데. 그죠? 그래서 이 재료들 이 세 가지 죽음을 제외한 미지, 신비, 재활을 서로 나눌 수가 있어요. 많은 거를 적은 쪽으로 100개씩 줄 수가 있어요. 100개씩. 요것도 팁이 있어요. 재활용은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1막의 왼쪽 NPC 아그로르한테 가면 얘가 랜덤으로 팔아요. 무기도 확인해보고 방어구도 확인해봐요. 그러면 바탕색이 이렇게 파랑색은 마법 재료, 노란색은 미지잖아요. 그죠? 재활용은 바탕색이 검해요. 그리고 이런 방어구 색깔이 흐예요. 뭔 소리인지 알죠? 바탕색깔이 뒤가 검하고 이거 허예요. 리방을 하면 나와요. 랜덤으로. 오키도키 했죠? 걔를 찾아다가 쭈르르르 사가지고 카나이에 와가지고 내가 많은 놈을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 채우기, 그 다음에 이 재활용을 넣어요. 그리고 변화를 시키면 재활용으로 100개가 돼요. 그렇게 재료를 전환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고 보석 업그레이드, 전설 보석 업그레이드, 재료도 이렇게 바꿔야 되고, 네, 그렇게 해서 레벨업, 시즌 여정 퀘스트에서 부수적인 아이템에서 레벨업해서 레벨업도 빵빵해지고 1000레벨, 1200, 1300 계속해서 leveling 하면서 계속해서 칼재산 작업하면서 이 고대 아이템을 만들어서 하나 VVVV마다 첫 번째 90 이상, 90 아니면 100, 그 다음 두 번째는 120, 그 다음에는 140, 그 다음에 150을 바라면 돼요. 오키도키 하셨죠?
뺑뺑이 그 뭐냐고? 돌고 돌고 돌고. 일반 균열을 한번 돌았으면은 석을 줄 거 아니에요. 이 대균열 석을 주잖아요. 이 일반 균열을 돌면 이 마지막 보스가 대균열 석을 줘요. 난이도의 별에 따라서 한 개 줄 때도 있고 두 개 줄 때도 있고 세 개 줄 때도 있고 네 개 줄 때 그랬죠. 난이도별 고행, 보통방에서 고행 16까지 난이도별로 대균석이 하나 줄 때도 있고 네 개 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난이도별로 한 개 나올 때는 한 번 돌면 되고 두 개 나올 때는 두 번 돌고 세 번 돌면 세 번 돌고 네 번 돌면 네 번 돌면 되겠죠? 이 방법을 뺑뺑이라고 해요. 뺑뺑이 돌면 돼요. 레벨업을 하려면 이 대균, 일반 균열을 사귀어서 한 3, 40개를 캔 다음에 이 대균열을 한 바퀴 쫙 도시면 돼요. 어떻게 해요? 파티풀로. 파티 조합은 어떻게 해요? 19시즌 2부터 야만 조합, 성전사 조합, 수도 조합, 투검 조합, 강령술사 조합 이렇게 프리하게 짬뽕으로 시즌 초반에는 뭐 80, 85, 90, 95, 100 이렇게 나와요. 3, 4일 지나기 시작하면 무조건 100 나와요. 자기의 게임할 수 있는 시간의 기준에서 거기에 단수에 맞게 파티 커뮤니티나 사이트를 통해서 들어가면 돼요. 80원 80, 80원 85 스펙대로 들어가면 돼요. 100레벨 기준에서 100레벨을 클리어할 수 있는 기준의 공격력 버프가 거의 기본 180이에요. 그러니까 150에서 180이 되면은 기본 100을 할 수가 있어요. 오키도키 하셨죠? 기본 100을 하려면은 그래도 공격력 자체 좀 올라야 된다고 얘기하잖아. 그 공격 전례가 좀 올라가려면 칼대산을 시작할 때예요. 칼대산을 시작할 때가 거의 150, 160, 170 그때 올라갈 때예요. 칼대산 100당 8만이에요. 90 하면 거의 7만 올라가는 거. 오키도키 하셨죠? 그렇게 하면서 spec up 하면서 계속 13개의 칼대산 딱 끝내버리면 기본적으로 100단은 충분하게 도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100단에서 102단, 103단, 105단, 110단 이렇게 100단 3분컷 미만의 파티들이 많이 유행하거든요. 그러면 그 기준이 딜로 제가 따진다고 했잖아요. 100단은 150에서 180, 180에서 210은 102, 103 요 사이, 105는 좀 넘어야 돼요. 240에서 250 구간들. 그 밑으로는 또 110 이상은 280에서 또 300 사이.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spec up을 따라서. 우리 중급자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레벨업 하는 방법, 나템 세팅하는 방법. 재료는 아껴서 일주일에 투자할 것. 방어구는 PP파편이나 일반균, 대균열을 돌아서 해결할 것. 큐브런을 첫 번째에 손대는 건 일주일 동안 모아서 무기부터 해결할 것. 그 다음에 주얼리, 그 다음에 나머지 방어구 바꾼 거를 방어구로 해결할 것. 오키도키 하셨죠? 칼대산을 할 것. 예, 자기 주 칼대산을 하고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나머지를 할 것. 칼대산 할 때에는 보석이나 그 다음에 대균열 들어갈 때 보석 업그레이드가 머니가 필요하니까 고블린 반지를 모아서 활용을 할 것. 예, 고블린 반지는 사이트나 아니면 커뮤니티를 이용해서 고블린 도실 분, 지참 이렇게 써야 돼. 고블린 공짜로 도실 분이 아니야. 고블린 뭐 두 바퀴면 두 바퀴, 세 바퀴면 세 바퀴, 자기 가지고 있는 거 비례해서 그래서 파티를 모집해서 도시면 됩니다. 도실 때에는 딜러가 필요하고 자기가 할 때는 딜러, 남이 해줄 때는 자기가 금은부하 세팅으로 그렇게 해서 망가진 왕관이나 보석 2배, 금은부하 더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들어가셔서 먹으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셔도 그냥 땡이에요. 알았죠? 중급자 여러분들. 다음에는 고급자 편 해가지고 대균열 정규팟까지 하는 그런 영상을 또 만들어 드릴게요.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고요. 커뮤니티 열려있어요. 전설패밀 유튜브 김설환 가입하시면 됩니다.